이찬원의 새 앨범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는 음원 차트 일 위는 물론 지상파 음악 방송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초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신곡 오늘은 왠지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도 밝은 에너지가 가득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이찬원이 뮤직비디오 촬영을 다 마친 뒤에도 좀처럼 일찍 퇴근할 수 없었다고 알려져 이목을 끌었는데요. 최근 공식 채널에 공개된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에 따르면 이번 촬영은 역대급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 흥이 가득한 안무를 선보인 이찬원은 물론 수많은 보조 연기자들 역시 한껏 들뜬 표정으로 완벽한 연기를 선보였는데요. 하지만 촬영이 마무리됐음에도 이찬원은 현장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함께했던 많은 보조 연기자들이 이찬원에게 인증샷을 찍자고 요청했기 때문인데요. 이찬원은 보조 연기자들의 요청을 흔쾌히 받아주며 어느 때보다 밝은 미소로 함께 사진을 찍어줬습니다. 이를 바라보던 스태프들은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있던 감독은 연이은 기념사진 촬영에도 환하게 웃는 미소를 잃지 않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다. 이찬원 성격이라면 자신의 작품을 위해 밤새 열심히 연기해준 출연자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운 마음을 가졌을 것이다. 라며 아무리 몸이 피곤해도 함께한 연기자들과 기념사진을 찍는 일에 이찬원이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다고 전했습니다.